귀엽다.
우리 두 명을 저격했어.
쏜다. 곰돌림이랑 우린 끝났어.
고수 뜯어먹고 싶다.
우리 두 명을 저격했어.
아, 그대가 신들께서 저를
이거 진짜 완전 울버린 아니냐 이거?
그쵸?
돕는 것 같습니다.
이 오토바이까지 완벽하게 울버린인 것 같아요.
이거는 CC가 맞네. 정확하겠네.
명예롭게.
전투 시작까지 10초.
응, 이거 하고 잘 거야, 진짜로. 저 이거 막판.
5, 4,
응.
저도 막판이에요.
1시 넘었구나, 벌써. 빨리 자야겠다.
아, 1시밖에 안 됐어?
그러게. 이게 바로 새벽팟과 새벽팟이 아닌 사람의 감각 차이다.
아, 난 학교를 가야 돼.
형 오늘은 시계 좀 많이 할까?
아, 우리 부담 많이 받았어.
생명력이
아이고, 너무 비비셨다.
나 정확히 지금 Q 쓰고 들어갔거든?
예.
정확히 5명이 날 둘러싸고 있더라.
예, 너무 너무 이상한 데로 가셨어.
괜찮아, 난 대류를 찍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뿐이야.
데려오네.
다섯 개, 다섯 개 쌓았네요.
아이, 5밖에 못하다니 열일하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나 중간에 하나 내 걸렸어. 차라리
아, 제가 top 갈게요. 제가 top 갈게요.
네.
보스는 안 돼, 보스는 안 돼.
봇은 누가 가? 키딜?
일단
근데 카라짐하고 같이, 아, 네, 괜찮나 보다.
아,
못한다.
아, 존나 아파.
일단
심지어 자가라네.
봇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탔어, 엄청 탔어 지금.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아, 진짜 디바 개띠꺼워, 진짜, 진짜. 나 디바 하고 싶었는데 조합 때문에 못하고 있는데, 닌 디바 해서 좋겠다.
혹시 누가 망치되는데?
수고했다. 저 디바랑 지금 메카 내린 디바랑 싸우는 중이에요.
와, 경험치 차이 진짜 많이 난다. 자가라 때문에.
이거 탄탄은 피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은. 최대한 위에를 먹는 걸로, 자가라 견제하고 위에 먹는 걸로 쇼부 봐야겠는데요.
너 진심으로 메카 타냐? 내 앞에서. 메카를 타? 내 앞에서. 내 앞에서 메카를 타?
하이요.
위에 먹고 자가라,
나이스.
이제 빛의 품으로 가거라.
그냥 제가 bottom에 내려갈까요?
자가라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이거 카라짐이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나 자가라 못 이겨.
그래요? 누가 가야 돼?
나 근딜이라.
절대로.
경험치만 먹어야 되네.
아, 자가라 일로 왔네? 다행이다. 그냥. 근데 bottom이 좀 밀리긴 하네.
오, 나 좆됐다.
여기 먹고 있어요, 여기 지금. 위치 선정 잘해주셔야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힐 좀.
나 이거밖에 없어.
아, 그래, 알아. 오, 잠깐만.
D1, 1초, 1초, 어.
좋아.
뭐야 이거. 안 아프다.
아무 일도 없다.
저는 bottom에 가야겠습니다.
많이 먹혔다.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미치겠네. 뭐가 문제야? 이것 때문에 그런가?
내 고민이다.
조심해.
아, 지금 망망대해 노래를 부르면 안 되겠어. 이거 때문인 것 같아.
뭔가 그게 너의 생각을 갉아먹는 것 같아, 멜로디가.
어, 지금 아까부터 계속 머리에 그거밖에 없어.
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bottom에 자가라요.
아, 나 뭐야. 아, 나 마우스 돌아갔어.
정신 차려! <laughs> 마우스로 왔다고?
bottom에 자가라.
아,
일단 우물은 깨졌어. 이거 어차피 맨 다음은 bottom 아니에요?
어, 애들 내려가요. 애 내려가요, 누구. 제대로 못 봤는데 내려갔어.
어,
뭐야 이거.
뭐지?
멈춰.
아,
대박.
방금 뭐였지?
마우스가 막 돌아가고 있는 상태 안 좋은데
Bottom이 조금 밀리네요. <clears throat>
갈게요 지금.
아, 우물이 없네, 미드.
나 캠프 좀 챙기고 싶은데. <laughs> 라인이 이래서.
자가라만 잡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근데 너
나이스. 형, 내가 정화 가져와야겠지?
우리도 연봉 가야겠다.
있으면 좋지 정화가.
나 궁에 저지불가 걸리면 뭐. 보세, top mid 3명? 애들 안 보여요? 내려갔나봐요.
내려왔다.
알겠네.
디바가 아니라 굴단하고.
저 집 좀 갔다 오겠습니다.
사원 계속 주네요.
궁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보여요. 좀 버텨보고.
미쳤나봐. 딜 왜 이래?
자, 우리에게 말틸이 있으니까.
우리 이거 10레벨까지는 좀 뭔가 싸우면 안 되겠는데?
음.
저 굴단 한번 물어볼까요?
물 수 있으면요? 제 퀘스트 끝!
그러면 좋네요.
아, 아파. 어, 뭐야. 자꾸 어땠어? 어, 알아, 디바야? 나 커뎀이야.
갈까요?
나 일단 대류 17이에요.
이거 챙기러 가요. 누구 저랑 한 명만, 한 명만.
나 안 싸울 거면 아예 그냥 라인 갔으면 좋았을 텐데.
명예가 나를 이끄네.
아니야, 이건 이미 지난 일인데 어때?
10렙 때 보자 이 바 거지 같은 놈들아.
아, 왜?
명예롭게.
본라인 가야겠다. 네.
10됐네요 저도.
조심해요.
대류에? 아, 자가라 개짜증나.
그러게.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자가라 궁 뭐야? 아, 개거락이네. 아씨.
빼셔야 돼.
7일 빼셔야 돼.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개거락이 빠지는 거 보고 궁 쓸게요, 근데. 이게. 보통 진입할 때 써야 되는데, 이거. 개거락이 때문에 답이 없다. 두 번.
근데 미드?
어우. 옆무빙, 옆무빙.
좀 잠깐 도와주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거기 위험하다.
저 제가 뺄게. 제가 미안해요. 제가 미안해요.
일단 10레벨 됐다.
나 뭐 찍어야 되지?
난 답이 없다. 죽는다. 저 어쩔 수 없어. 제가 판단 잘못했어.
아.
와! 미쳤다.
잠깐만.
개거락이 빠졌다.
어떡하냐.
형은 살아, 형은 살아.
둘 다 사네. 힐에 축성. 응. 써주세요, 축성. 아, 안 써도 되는구나. 아니요. 그냥 빼요, 다. 왜 안 빼? 아, 물린 거구나.
둘 다 무적지, 둘 다 무적이랑 신성장을 찍었네.
아, 장법 찍었어, 형?
어.
아니요, 장법 좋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좋은 게 아니고.
아, 좋은 게 아니고 뭐라.
겹치면 안 돼. 안 그래도 축성 있어가지고.
아니, 어차피 날 살린 게 아니라 켈타 살리려고 쓰는 거 아니었어, 장법은?
하긴 뭐.
응, 나한테 신경 쓰려고 쓰는 게 축성인데.
아니, 그게 지금 두 개가 같이 들어갈 경우가 있단 말이야. 급할 때.
아 괜찮아. 내가 어차피 내가 후발주자니까 내가 좀 눈치 보고 쓸게.
그러면 일단 제가 먼저 쓸게요. 저 직발이니까. 무조건 제가 먼저 쓸게요.
어허.
제가 첨버 못 쓰는 거리면은, 예, 못 쓰는 거리면 안 된다고 확실하게 말할게요.
먼저 쓰고 그 다음에도 죽을 것 같으면 쓸게.
저 체력이 너무 없어서 집 갔다 와야 되거든요.
네.
뭐야 이거.
집 가세요.
멍청한 새끼.
나도 잡을까요?
애들 올라가.
아, 미치겠다.
특성 하나 차이 나요, 또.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나 운영해야 돼.
우리 지금 이거 딱 거쪽 타워 3개 없어진 거 큰 경험치 차이 나고 있는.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나 혼자 먹을 수 있으니까 본라인 좀 봐줘.
알았어.
되게 퉁명스럽게 말했다. 화 안 났어.
이게 약간 한 라인 이상 떨어져 있으면 물리니까 상당히 위험한데 아누바락이 저래서 무서워.
여기 먹고 있을 것 같아. 안 먹네? 근데 가기는 좀 위험해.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아닌가? 여기 욕심 부리지 말고.
나 딜이 지금 잘 나오고 있기는 한데 프리 딜을 할 상황이 잘 안 나오고 있네. 어? 구단 혼자 있는 거 같지?
아니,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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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랄
이게 모랄을? 모랄 혼자 있었는데.
그냥 천보에 정화도 있으니까 천보 쇼좀 프리딜해.
뒤 모랄
각이 안 나오네. 각이 안 나와.
아, 스킬 빗나갔다. 애들 다 내려오겠다 이거.
좀
다시.
들어갑니다. 아이고.
공포 공포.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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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성?
예, 축성 안에. 아니, 아이씨. 안 되네. 망했다. 쟤는 아직도 강하지 않아.
위에 자가라요?
얘 잡으면 되겠는데. 저 잡았어요?
자가라 막으러 갈게요.
아, 네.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씨 짜증나.
내가 못 주겠다.
자가라
아, 자가라 미치겠네.
여기서 말티엘은 있어서 우드 먹으면 안 돼?
응? 말틸, 알았어.
학살의 시작.
아닌가? 애들 너무 많나 지금?
마나 없네.
우리 둘만 가는 거면 괜찮다고 생각. 아이따이.
이쪽에서 먹어. 일단 이쪽에서 먹어. 애들 아래쪽에. 안 되겠다.
오잖아, 오잖아. 아, 아파.
일단은 물러나야겠네.
쟤네가 계속 먹을까, 이어서? 이어서 먹는 거 같지?
먹는 거 같은데?
어?
달려갈게요.
쟤네 세 명, 우리 두 명.
나 감.
나 궁 있어, 궁 있어.
나 궁 있어.
저도 걸로 갈까요?
다 오는 게 낫겠어요.
아니요, 이거 지금.
먹었어. 우드 먹었다. 우드 먹었다. 우드 먹었다.
나이스.
그치요.
켈타랑 여기, 켈타랑 여기. 다 묶여, 3명 묶여, 3명.
알아, 알아. 갈게. 피해. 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축성이 좀 나중에 나오네.
잘못 눌렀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놀랬다.
자폭하겠다. 자폭 안 하네.
굴단.
죽어라.
어?
아, 이런 즐거운 걸 보았어, 방금.
이거 누가 오시면서 이거 재주실 거예요.
제가 먹을게요.
저 bottom 그거 먹고.
우선은 왼쪽 거 때려줄래?
뭐가?
켈타랑?
어.
용병 막은 거야. 아,
이제 레벨 쫓아오네.
음.
아, 천보 찍길 잘했네.
그러게, 아까 처음부터 되게 잘 들어갔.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괜찮아졌네.
음. 어, 잠깐만, 이거, 모랄 혼잔데?
어, 이거는 모랄이다. 이건 모랄이다. 자, 잠깐만.
아니야, 근데 애들 올라와, 애들 올라와.
굴단도 혼자 있긴 한,
답이 디바요. 디바 저거.
어, 뭐야.
아, 이거, 아, 디바 진짜.
저 잡을까요?
디바를 쌈 싸 먹어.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니, 다른 건 모르겠고, 디바 쌈 싸 먹죠.
되나?
디바 미쳤네.
잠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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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졸라 잘 도망가네.
빼.
이대로 깰까요? 그냥 여기?
그럴까요? 네, 그러죠 그냥.
천보온.
16, 17이긴 한데.
특성 15초요.
오,
이제 poking은 우리가 이기니까.
축성 나오면은 한타
예,
축성 5초.
3.
나왔어요.
들어가요, 여기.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나 갇힘.
어, 알고 있어.
아이고.
뽀뽀.
빼요.
저 이제 무리인가 봅니다.
한번 빼.
무리인가 봅니다. 천상의 집에서 그래서 힘들어.
<gasps> 오, 나 죽을 뻔했어. 깜짝이야.
나도.
아, 뭐야, 나 왜 캔슬됐어? 힐 받고 버틸까?
어, 뭐해, 뭐해.
죽었네.
아이고, 살려드릴까?
아, 저거 깰라 그래.
놀랬네.
미안해.
안 돼, 안 돼. 여기서 다 따이면 손해예요.
자폭 있어요, 근데. CC 넣으면서 잡아야 돼, 잡을 거면.
아이고, 지금 지랄이네.
자가라가 지금
뭐야? 제정신 아니네, 저거.
무적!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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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여기 타세요.
잘 뺐다. 오, 살았다.
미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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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니?
와, 뭐, 장법도 있고, 무적도 있고, 순서대로 다 나오네, 하나씩.
아, 궁 없지. 나대지 말아야 돼.
아, 근데 저거 사원 먹히면 조금 안 좋을 것 같네요.
쟤들 피도 별로 안 많아서. 쟤들 피도 별로 없어서 아마 바로 두 개 다 먹진 못할 것 같거든요.
예. 먹는 쪽으로 가서 시비를 걸어볼까요?
바로.
아,
저 궁 있어요.
네.
말티 축성 10초.
그냥 달릴까요? 가운데로?
달려요.
저 10초요.
누가 먹고 있지?
갈게요.
일단 모랄 물을게요.
아, 아, 아!
잡았어.
내 궁. 궁 치킨이잖아.
자포.
깨고 싸울 거야?
어?
네, 쿨단.
아니, 아니. 나 저거 뭐, 저거 나대?
나이스.
나대, 니가? 니가 나대? 니가 나대?
보고 있어요.
아이고.
세트 안 되는 게 나대? 아, 뒤에 모랄 있구나.
저희 이거 먹자. 이거 챙겨.
난 위로 갈게요.
아, 나 그만 가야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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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나 없는
오, 방금 잘 밀치셨어요.
게이드.
궁 맞았으면 캐릭터 골로 갔을 텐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스승님의 큰 그림이었다는 것을요. 아하. 저 캠프 챙길게요.
비는 거 경험치 넘어가야
제가 그 말티엘이 분명히 한타 없이 짠짜리만 할 때는 나보다 딜이 많이 낮았는데 <laughs> 많이 높아졌다 지금 보니까. 저 우리 집 지켜야 되는데.
아, 이런.
아, 집 바로 가. 집 바로 콜링하고.
내가 갈게. 그냥.
아, 집 다 먹었죠? 아, 다 먹었구나.
우두,
아, 먹었어. 키릴님이 좀만 더 있어주세요.
네?
거기 좀 더 봐달라는 뜻이었어요. 나 용 좀 챙기고 싶은데.
믿음은 그 자체가 보상이다. 로데로를 위하여.
뭐야, 나 왜 이동 안 했어?
뭐야, 너.
뺄까요? 살짝 위험해 보이네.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켈타씨.
네.
아, 이제 우두 가겠네.
아, 갈게.
저거 top라인 한번 막을게요.
슬슬 우두.
내가 막을게, 내가.
뭐야, 아우, 뭐야, 얘.
우두, 두두두. 이거 말틸 없어서 한타 안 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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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죄송해요. 이거
뭐야, 왜 들어와?
몰라.
들어오는데 그냥 얘도?
어? 나 갈게.
<gasps>
고치? 한 타겠다, 이거.
들어갑니다.
나무 끼고, 나무 끼고.
아니야, 불단이 못 잡았어.
이런, 죄송해요.
자, 우드.
미네 템포 둘이서, 어? 나 따겠다, 왜?
우드 갈까요?
우두 가도 될 것 같은데 일단 bottom 한 명 가시고.
나 마나
네, bottom 네. 제가
내가 갈게요, bottom.
없어.
여기서 디바 볼게요.
나 마나 없어도 돼?
아, 니가 가.
내가 가.
어, 너 없어도 와야 돼. 니 없어도 와야 돼. 뭐야, 아리 가게?
뭐, 나 마나 없어도 와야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ottom 이거 맞아. 네 개네.
아, 깜짝이야. 벗겨졌잖아. 나 마나 별로 안 차는데 이거 빨리 가야 돼.
이거 저희가 맞으면서 싸우긴, 제가 맞으면서 싸우긴 너무 아픈데.
이거 부서지는 걸 막을 수 있겠어.
아, 필요 없으니까 너무 느리긴 한데.
피하는 거. 원래 그게 정상 속도야.
자, 상황 가고.
음.
아파, 아파.
bottom 내가 갈게.
스타스가 봇 한번 정리해주고. 어.
내가 막으면서 갈게.
응. 미드 가요. 궁온.
나 어차피 불기둥 한 방이면 얘네 다.
응.
바로 감, 올라감, 올라감.
키리어 있어요, 뒤에.
쟤네 불단 없어. 그냥 싸워도 돼. 불단이랑 자가라 둘 다 없어. 싸워도 돼.
일단,
들어갑니다. 이때 축소 안 쓰셔도 돼요, 이번에.
아, 나 큰일 났다. 아니네. 나 아무렇지도 않네.
제가 딸게요. 안 되노. 개자식아.
위에도 먹을까요?
top 가시고. 그리고 우리 top도 지켜야 돼.
여기. 제가 갈게요. 마나 없어. 마나 많네? 뭐지? 집에 가지 말게요. 아, 나 망망대해 안 부르자마자 이기고 있어. 어이가 없네.
아니, 일단,
top 감, top 감.
아파, 아파.
우리 top 말티엘도 와줘야 된다, 빠르게.
아, 이거 집 너무 밀리는데? 알았어요.
와!
나 없어도 이길 수 있지 않아? 2렙차라서? 아니야?
아니야.
나 라인이 너무 심해서 갈게요. 쿨.
체력이 좀 없긴 없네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 체력이 너무 없어.
네.
1년 3일 1년
이거 어? 일단?
이거 먹고 빼야 돼요, 저거.
먹고.
어, 어.
아이고.
응.
나 칠게, 그냥.
예.
들어온다.
빼면서, 빼면서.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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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쭉 밀러 올려나, 어떻게 하려나.
저지불가 감사.
쭉 밀려나.
공원. 키리아님 축성 온, 완벽해.
다음 공 타임 때 싸울까요?
저희는 궁 다 있는데, 아, 나머지 분들은 뭐.
이 용병 횃불 점령해야 합니다.
아, 그거 도와드릴게요.
애들 근처에 있어요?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아니, 다 밀치시면.
<laughs>
왜 그러셨어요?
그냥 왠지 가운데 있어가지고.
불단, 불단. 잠깐만, 쟤
혼자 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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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애들 있어요.
낚시일 확률이 높죠?
낚시, 낚시. 저 여기 먹을게요.
혼자 있는 거 맞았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충격.
아, <gasps>
<laughs> 충격.
아니, 디바가 이걸 먹었어.
잠깐 위에 저기 그냥 산타 할까요 그냥? 저거 잡은 다음에
저 없어요? 저 없어요.
봇을 정리해야 돼. 지금 봇 너무 안 나이 안 될 중간까지 밀어놓고 한타라든지 하든지.
응.
나를 이끄네.
아파, 아파. 형 왜 이렇게 와리가리?
디바 잘 가라.
나 없어요? 잠깐만, 나 없어.
아이고.
나 없어요. 싸우면 안 돼요. 아니면은 축성이랑 말티엘군 같이 써서 한타 합시다.
아, 잠깐만, 나 공포, 공포. 뺄 수 있어요? 빼요, 빼요, 빼요. 들어간다.
일로와 일로 자폭 써줄게.
오케이.
아이고.
말티엘, 아니, 저기, 쟤 땄어요.
아 너무 짧아 저거.
아이고. 다 안 죽겠는데?
이거 너무 짧아 이거.
아, 잠깐만. 나 힐 좀. 아!
아니, 아, 축성이 너무 늦었다.
어! 마무리 좀.
빨리 마무리.
상황 가고 끝냅시다.
이거 상황 가서 끝내자, 그냥.
네.
아, 야, 나 너무 타이밍 좋게 모랄이 내 불기둥이 두 방 다 맞았어. <laughs> 게이드.
한 분만. 한 분만. 한 분만.
내가
안 가도 이겨.
안 가도 이겨? 아, 그걸 핵치네.
어.
몰랐네. 나 죽어있는 상태로 끝내는 거야? 나 싫은데?
어.
아,
그러네.
안 돼. 나 MVP도 못 먹는단 말이야. 켈타한테 밀려서.
아.
아니야, 이거 내가 안 먹을 수도 있어.
아니야, 형이 먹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아니었다. <laughs>
<laughs>
뭐야. 존나 반전이네.
숨은 MVP.
난 자추할 거야. 하?
아니.